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센티넬에서 나온 게타로보트입니다. 저는 엉클쭈, 쭈아저씨이고요. 게타로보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잘 안 바꿔지네요. 예. 센티넬 게타로보트, 초합금으로 나온 게타로봇 중에는 제 생각에는 가장 멋있는 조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묵직하고요. 손바닥만한 크기에 가슴이 통통해가지고 너무 귀여우면서도 카리스마가 넘치는 제품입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게 뜯어보면은 잘 안 뜯어지네. 이게 뭐죠? 요게 그 도끼를 끼는 거고요. 요 뒤에가 망토를 끼는 부분입니다. 요건 이따 하면서 팔이랑 다리, 무릎, 무릎 빠졌네요. 네, 무릎 이렇게 가동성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다리도 이렇게까지 벌어지고요. 요 다리 제가 한 3년 동안 이걸 안 움직여가지고 잘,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저기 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아마 꺾으면 이렇게 잘 꺾는데, 이걸 안 빼고 꺾으면은 이 부품이 망가지고요. 이걸 꼭 빼신 다음에 이 팔을 이렇게 꺾으셔야 됩니다. 그럼 꺾으면 한 이 정도까지 꺾이고요. 팔은 다시 이렇게 넣어서 해주시면 요 가슴도 이렇게 날개도 이렇게 벌어지고요. 요 배는 이걸 아마 이게 미사일이 나가는 데 같은데 이게 휘어져 있어 갖고 나사 같은 걸로 좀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로봇은 이렇게 대충 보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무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장은 이렇게 토마호크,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고, 좀 묵직해가지고 보기는 좋습니다. 이 뒤에 게 이렇게 요 뒤에 이렇게 빠지는데 요거 이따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그리고 요게 머신 건 두 자루, 애니메이션 보면 쌍권총을 이렇게 두두두두 이렇게 쏘는 게 나오죠. 요 머신 건이 두 자루, 동일한 조형으로, 도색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네요. 그리고 요 조그만 부품 요 세 개가 앞에 말씀해드린 요 토마호크를 요걸로 이제 결합을 하는데요. 요거는 거치대용인 것 같고, 토마호크를 어떻게 하냐면, 요거 아까 그 빠졌던 걸 빼고 넓은 데를, 왜 안 깨집니까? 이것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뺀 다음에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두 개를 끼고, 반대로 이렇게, 이건 이제 돌아간 다음에 뭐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끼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끼고, 꾹 소리가 나네요. 이것도 이렇게 꾹 소리가 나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끼고 해야 되나 보네요. 힘듭니다. 예. 이렇게 끼고, 이것도 이렇게 끼우고, 하고 떨어진 거를 방금 제 머리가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요 로보트, 아마 요 뒤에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요. 요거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거 끼는 게 아닌가 보네요. 예, 끼는 건가? 안 끼는 건가? 안 끼는 것 같습니다. 여기 요 구멍 있죠? 여기다가 요걸 안 낀 다음에 이렇게 거는 건데, 그거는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는 일단 빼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빼기 전에 그 다른 것도 한번 보시죠. 네, 로버트. 그리고 이제 주먹은 3쌍, 총 이제 4쌍이 들어있죠. 요 주먹지손까지 포함해서 4쌍이 들어있습니다. 주먹은 요 토마호크 잡는 손, 머신건을 잡는 손, 그리고 편손. 예, 편손이 그냥 다 펴진 손은 아니고 살짝 이렇게 핀 손이, 예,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주먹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또 들어있는 게 요게 이제 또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망토고요. 망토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끝에 이렇게 좀 찢어진 듯한 표현이 실밥이랑 같이 되어 있는데, 이런 거는 뭐 라이터나 뭐 그런 걸로 살짝 찢어줘 가지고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요 끝에 부분이 철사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철사로 이렇게 마음대로 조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 거는 여기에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순접으로 붙여놨는데 요 고무는 예, 여러분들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조형을 뭐 이렇게 멋있게 철사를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하여튼 이 철사가 들어있어서 이 조형성이 망토가 상당히 좋습니다. 천 재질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뭐 좋은 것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통이 아니죠. 이건 그 앞면 페이스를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뜯어 보겠습니다. 나중에 되팔까 해서 이걸 안 뜯었는데, 얼굴은 요런 조형과 요 조형, 약간 매서워 보이는 얼굴입니다. 매서워 보이는 얼굴, 약간 이제 매서워 보이는 얼굴, 그냥 눈이 큰 얼굴. 예, 기본은 요 큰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들어있는 게, 예, 거치대. 거치대가 요 아크릴로, 예, 한번 이렇게 쌓여 있고, 뒤는 이제 십자가선이 이렇게 있고요. 뒤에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요건 이제 추가 부품인 것 같습니다. 요 거치할 수 있는 요런 집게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까 뒤에 있던 추가 부품이 요거고요. 이렇게 찍어가지고, 예, 로보트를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요 홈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끼우고 요걸 이렇게 90도 돌려서 로보트를 이제 이렇게 거치할 수도 있고, 요거를 빼고 요걸 그냥 그 똥꼬에 꽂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들어있는 게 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게타1 게타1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손이 4쌍이 들어있고, 뭐 토마호크는 이렇게 끼고, 뒤에 요걸 끼고, 얼굴은 이제 머리통을 먼저 빼고 페이스를 가를 수 있다. 그리고 이거 이제 머신건 잡는 법, 그리고 요 팔 부분에 그냥 꺾으면 망가진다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팔을 이렇게 요 그림대로 빼신 다음에 팔 그림을 빼시고 해야 되고, 이거 이제 뒤에 꼽는 방법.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빠집니다. 근데 아까 다리가 훅 빠져가지고 다리도 이렇게 늘어나서 빠지게 되어 있고, 망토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망토를 한번 제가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를 여기를 들어 올리게 되어 있는데 이게 잘 안 빠집니다. 이게 왜 안 빠집니까?
여기다 하는 겁니까? 망토를 여기다가 잘 안 빠집니다. 이거 뭐 이렇게 이 고무를 여기다 다 꼽으려는데 이게 고무가 잘 빠져가지고 이걸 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이 부분은 잘 빠집니다. 여기다 망토를 꽂아, 하여튼 망토를 여기다 이렇게 꽂으려는데 이게 이 고무가 잘 빠져서 일단 꽂아 보겠습니다. 오우, 심각합니다. 이거 또 빠지려고 그럽니다. 하여튼 일단 대충 이렇게 걸쳐 놓겠습니다. 그래서 망토를 이렇게 끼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제 이렇게 돌아갑니다. 여기 팔이 망토를 이렇게 배를 가릴 수가 있죠. 멋진 조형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짜자잔 뭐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이렇게 수직으로 보는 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네요. 나머지 사진으로 이제 좀 찍어 보겠습니다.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